자, 절대값이 또 있네. 절대값 문제. 자, 절대값부터 해결하자. 코사인 x가 절대값이 크거나 같다. 이분의 루트 삼. 자, 절대값이 큰 거는 두 가지가 나와. 범위가 코사인 x가 그냥 플러스인 것보다는 크거나 같거나 또는 또는 코사인 x가 작거나 같거나 마이너스 붙인 거 이렇게 이렇게 절대값이 있는 어, 부등식은 범위가 몇 개 나온다? 두 개 나온다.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서 문제를 해결해 보자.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서 문제를 볼게. X에 보면은 다행히 일사분면이니까 뭐 일사분면이야? 영부터 이파이까지만이니까 한 주기만 그려. 이렇게 한 주기만 그려. 땡땡땡땡땡땡땡 한 주기만 그려. 땡땡땡땡땡땡땡. 자, 미리 그는 선을 이렇게 그려놓고 여기 일이고 여기 마이너스 일임, 여기 마이너스 일. 자, 코사인 그래프 이렇게 이렇게 되겠네. 이렇게 한 주기 그렸어. 자, 조심할 거는 영어 등호가 있고 여기 이 파인 등호가 없어. 하얗게 미리 미리 했는 게 저 미리 해놔야 돼. 나중에 답을 쓸 때 헷갈리니까 미리 부등호를 음, 등호는 까맣게 없으면 하얗게. 자, 두 개를 풀어야 되네. 요거랑 요걸 풀어야 돼. 요걸 풀어야 돼. 그럼 뭐야? 선을 그려놓을까 미리? 자, 이렇게 y는 이분의 루트 삼이 있고 y는 이분의 루트 삼이 있고 그 다음 이렇게 밑쪽에도 y는 뭐가 있어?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 이렇게 있네. 그지? 그럼 최종 범위는 뭐야? 이분의 루트 삼보다는 큰 거니까 위에 위에. 자, 등호 있어. 조심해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. 그 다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등호 없고 그 다음 작다는 뭐야? 작거나 같다는 밑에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여기는 여기 여기. 그럼 뭐야? 뭘 구해야 돼? 자, 여기 땡땡땡땡땡 일삼면각 필요하고 여기 뭐야? 이삼면각 필요하고 여기 뭐야? 삼삼면각 필요하고 다 필요하네. 이거 사삼면각 다 필요하네. 자, 일삼면각은 코사인이 이분의 삼이니까 코사인이 이분의 삼이니까 특수각 여기 몇 도? 여기가 삼십 도 육분의 파이 이렇게. 자, 이삼면각은 파이 빼기 육분의 파이 육분의 오 파이. 자, 삼삼면각은 파이 더하기 육분의 파이니까 육분의 칠 파이. 사삼면각은 이 파이 빼기 세타니까 이 파이 빼기 육분의 파이니까 육분의 십일 파이 이렇게. 요거 보고 다, 답을 쓰면 되겠네. 따라서 따라서 x의 범위는 자, 여기 다시 봐. 빨간색 여기 여기 세 군데야. 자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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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니까 세 군데 다 적어야 돼. 따라서 x의 범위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작거나 같다 육분의 파이. 또 두 번째는 이와 삼 사이니까 육분의 오 파이에서부터 크거나 같고 어디까지? x는 작거나 같다 육분의 칠 파이. 그 다음 하나 더 있지. 마지막 사, 어, 사 번을 포함하는 거 육분의 얼마? 십일 파이보다 크거나 같고 자, 마지막 이 파이는 등호가 없어. 이렇게 답이 세 군데가 있네. 요거랑 요거랑 요거까지 답이 세 곳에 있어. 세 곳.